여러분, 중국 서버는 벌써 시즌 십팔입니다. 시즌 업데이트를 하면서 새로운 카트도 나왔는데 강철 트리켈라톱스라는 아이템 카트가 나왔습니다. 우선 획득 방법은 행운의 별자리로 뽑을 수 있고 약 삼천팔백에서 사천오백 건전지로 뽑았습니다. 그리고 단계별로 보상 받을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스퀴드입니다. 알록달록 하면서 예쁘네요. 그쵸? 다음 단계 보상으로는 얼굴 장식인데 음, 예뻐서 쓰기보다는 어, 컨셉을 맞춰서 쓸 것 같네요. <laughs> 어, 예쁜 것 같진 않아요. 여기까지 획득 방법과 보상이었고, 이번에는 카트 성능이랑 외형을 볼 건데, 일단 외형을 보시면 바퀴 모양이 음, 탱크의 체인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그런지 단단하고 운빵이 좋아 보입니다. 부스터 사용할 때는 꼬리 부분이 들어가가지고 부스터가 발사되네요. 이 부분 참 귀여운 것 같아요. 자, 외형은 충분히 보여드린 것 같고, 다음은 아이템 성능으로 첫 번째, 일반 미사일을 파괴광선으로 변경. 두 번째, 파괴광선 명중 시 약간 높은 확률로 자석 획득. 세 번째, 자석 명중 시 백 퍼센트 확률로 부스터, 미사일, 실드, 슈퍼실드 중 랜덤 획득. 마지막으로 약간 높은 확률로 일반, 사자, 당근, 골머리 미사일 방어입니다. 파괴광선은 빠르게 발사되며 명중 시 대상과 주변을 공중을 띄우고 일정 시간 아이템 잠금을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능을 확인해 봤는데요. 순위 회복도 어느 정도 좋을 것 같으면서 파괴광선이 대표 성능인데 팀전에서 사용할 때는 팀킬을 고려해서 사용해야 되고, 개인전에서는 충분히 재미도 보고 효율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자! 오케이, 이번엔 세팅 제대로 맞춰져 있고, 이것도 살짝 얍삽이한 느낌 있어요. 오, 나왔다. 대머리빔! 빠세! 아이, 뭐야! 나도 맞았어! 아, 이거 나 자신 면역은 안 된다. 맞다. 아이씨, 젠장할. 오케이, 반응 좋았고. 오, 다들 앞으로 안 가네. 밀어버리기! 안녕히 가세요.
넌 못 지나간다.
밀어버리기! 안녕히 가세요. <laughs> 밀어버리기 성공. 오케이, 나왔다. 안돼! 어? 가지를 못해! 아이, 파괴광선 맞았다. 나한테 쐈다 이거지? 나도 간다. 받아라, 대머리빔! 빠세이! 짠나 맛있네!
아, 대머리빔 너무 잘 나와. 어이씨, 싸움 좀 하는데. 아니, 이게 심지어 몸빵도 좋아요. 내 개인적인 체감으로는 거의 이골루급? 아, 개 아프네. 조졌네. 와, 대머리빔입니다. 응, 안 맞아요. 일 파 잡아놓고 대머리빔 하나 딱 나오면 딱인데. 부터만 잔뜩 나오네. 아! 뭐지? 뭐야. 어쨌든 게이드. 나이스! 하하하하! 효과는 굉장했다. <laughs> 어디 보자. 아, 템 하나도 못 먹었네. 음, 이건 내 거다. 오케이! 탈모빔! 하나 더! 오케이, 맛있쥬? <laughs> 아, 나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하나 더 나와라, 하나 더 나와라. 안 나오나? 하나만 더 주세요. 오, 천사 나이스. 아니, brutal 몇, 야야야야야야야. 나이스 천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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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차. 자, 바나나 이거나 드세요. 제발 먹어줘. 아, 근데 내가 일 등으로 가면 별로 좋지 않은데? 상천. 상천이에요, 여러분. 나도 있어요. 천사! 응, 안 맞아. 저건 무슨 일이야. 탈모빔 받아라! 나이스! 하나 더 나오나? 잠깐, 침착하게. 순위 좋아, 나쁘지 않고. 뭔가 맞아, 막아줬는데? 뭐 없나? 설마, 이거를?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아니, 카트 너무 좋은데? <laughs> 야, 이게 미사일 아니면은 슈퍼 쉴드 또는 쉴드 이런 게 나오니까는, 야, 막판에 뒤집기가 가능한 확률이 높아지네. 아, 우리 팀 천사도 좋았고. 하, 이 카드 진짜 마음에 든다. 자, 이번 판은 개인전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팍!
아니 쌍구름 뭐야 이거. 아이 진짜. 에이, 한국 서버에 골든 칼레이도였으면 좀 살만했을 텐데. 아, 이건 아니잖아. 연속으로 구름 세 개 뭐야. 아, 여기 인더스트 있다. 아, 좀 피곤해지겠는데? 오, 광선빔 나이스. 어허, 이거나 먹어. 하나 더 주세요. 오, 버텨! 아, 나이스. 번개 나왔다. 마지막 쓰자. 개인전에서는 번개만큼 좋은 게 또 없어. 음, 여기선 괜찮아. 아, 고릴라 카트 있네 또. 음, 고릴라 카트 피해야 되나. 조금 이긴데? 가마다라 번개! 자, 이거까지! 하나 더! 하하하하! 오, 오, 나이스! 아! 아니, 쉴드 어디 갔어? 자, 이거 하나 깔아주고. 아, 제발, 제발. 돌아라, 돌아라! 나이스! 와, 씨. 아슬아슬했다, 진짜. <laughs>